민족관, 나라관, 신앙관, 김양두 총장님 아까 설교를 해주셨는데 신앙관 틈해지는 시대예요.
네.
국가관도 틈해지고 있고 예배관도 다 무너지고 있어요. 주의 종, 주의 사자님들이 오셨기 때문에 나라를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이죠.
아멘, 아멘.
너무나 슬픈 것이죠. 사상 전쟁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주의 종들이 또 특별히 존경하는 우리 대표 총회장님 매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한 8.15 성회, 6.25 성회, 또 우리 박종철 총재님 수십 년 동안 3.1절이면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금식하며 주의 종들이 주님께 기도했기에 대한민국에 평화를 주신 줄 믿습니다.
네. 네. 아멘, 아멘.
지도자 한 분이 세워지면 나라는 삽니다.
네.
우리는 신본의 신앙, 어떤 경우도 사도신경을 폐하다니요. 이 말이 됩니까? 시대에. 성경의 66권 엑기스가 사도신경이요.
아멘, 아멘.
갈보리의 사건이 복음이라면 이 복음을 자꾸만 인본주의 합리주의자들이, 신신학자들이 자꾸만 변질시키고 있는데 죽어도 사명을 감당해야 되고 죽어도 우리 조국을 지켜내야 되고 다음 세대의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서 계승해야 되는데 걸출한 인물들을 길러내야 되고 우리 대표총회장님은 예술인이잖아요.
변질시키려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술인들의 성격은요 굉장히 예민합니다.
네.
예민합니다. 토시 하나만 틀려도요 엄청나게 예민하고, 예?
아멘, 아멘.
주의 종들이 지금요 빠따 안 맞아서 지금, 예? 막 기도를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잘했는데 임무대 목사님 훌륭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격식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받을 짓을 안 해야 되고 품격 있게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되고 아무렇게나 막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목사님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듣고 품격을 지키고 도우려고 하고 섬기려고 하고 나누려고 하고 본이 되는 사역과 신앙관이 우리 선조들의 신앙, 예?
네. 네.
순교신앙, 피 흘리는 신앙, 예? 십자가의 정신으로 우리 조형들이 교당 교파를 초월해서 하나가 될 때입니다. 이합집산이 돼가지고 서로 물고 뜯고, 예? 서로 아까 어떤 분이 그랬잖아요. 총회장님만 보고 뭐고 자기 구실을 해야지. 대표장은요, 밥 사라는 대표장이야. 총회장도 돈 쓰라는 총회장. 할렐루야. 돈 안 쓰면은 무슨 소용이냐고.
아멘.
자꾸 섬기고 나누고 어려운 교회 가서 좀 자비량 선교도 좀 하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요, 이방 사람들이요 박수 보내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런 기도회를 자주 열어서 정신을 일깨워주고 임진왜란 다 거쳤잖아요.
아멘.
36년 핍박과 서름, 그 엄청난 외정시대에도 독립투사들은 야간 그 야산에서 숨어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졸고 있으면 동료들의 어깨를 치면서 정신 차려야 된다. 대한민국을 지켜내려면 우리 주의 종들이 정신 차리면 하나님 주권은 주님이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 민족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예, 적으면 어떻습니까?
아멘.
크면 어떻습니까? 그건 상관없이 복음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 복음으로 나쁜 사상을 가진 사람들도 변화시킬 수 있고, 세계 복음화에 우리 개한단체가 지금도 큰일 하셨지만 앞으로도 우리가 하모니를 이루면서 더 큰 일을 하시기를 소원하면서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